준비됐나요?
오케이.
어? 자, 문규씨 처음 모르고 맞았으니까 십만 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냐 몰랐으니까 몰랐으니까. 이분도 격투기 프로 선수입니다. 예. 자, 마이콜 씨 받아주시고요.
아니야.
어, 장난 아니야. 오십 퍼센트로 맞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진짜 오십 퍼센트로 때리는 거 맞죠? 박수 한번. 여성분께 맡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어! 우와! 십만 씩! 어! 육 번의 창윤 선수가 독보적인 칩 리더예요. 기분이 어때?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이제 블라인드가 올라갔어요. 삼백, 육백입니다. 삼천 raise.
삼만?
삼만?
삼만.
지금 칩 리더라서 삼만 정도는
아니, 뭐 삼만 정도야 우습죠.
야, 우습다고? 웃은 건 아니죠? 조재원 씨는 과연? 어, 콜 받았습니다. 야하! 자, 임다 씨는 이제 다시는 리바인을 안 하겠다라는 쏠 수 있어를 준비했으면은 웃을 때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저마다 캐릭터를 네. 설명을 안 드려가지고.
그럼 했었어야죠, 자기가.
Fold.
Fold.
Raise.
Re-raise 삼만에 re-raise 나왔습니다.
육만.
육만입니다, 육만. Fold. 아, 드디어 네 판 중에 처음 죽네요. 예. 자, 우리 짜끼 선생님 과연?
타임. 십, 구, 팔, 칠, 육, Fold.
Fold 했습니다. 자, 다 all fold 나왔고요. 어, 칩리더 육만 콜.
육만 콜라.
아! 세 명의 선수가 육만으로 콜을 받았습니다. 과연?
Three-way.
Three-way. Ten 육오. 아, 오늘 ten이 잘 깔리네요. 또 ten이 두 개 깔리면 ten이 몇 개죠?
아.
아, 예. 자, 그리고 투톤 스페이스 올인!
올인.
자, 얼마죠? 자, 조재현님께서 올인을 했습니다.
삼만 천팔백입니다.
Reall 나왔습니다. Reall! 제가 봤을 때는 two over 내지는 high pocket 아니면 ten top set 아니면 뽀뿔 요 정도 끝이요. Reading 잘하죠? 아, 웃었습니다.
삼만 천팔백. 자, 칩 리더가 과연 받을지? 자, 블라인드가 말하는 순간 또 up됐습니다.
타임.
폴드 했습니다. Chip leader fold. 올인칩부터 오픈하겠습니다. 과연 조재현 님이 어떤 카드로? 오가 맞았네요. 오가 맞았어요. 오 셋인가요? 오가 한 개 더 있으면 오가 몇 개죠?
오세개, 오세개 플레이.
네. 어? 어? 어, 빵꾸! 맞고 빵꾸! 킹! 킹 파켓! 야!
아, 나이스.
아직 몰라요. 오, 육, 칠, 팔, 구! 어!
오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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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가 떨어집니다.
양차?
이거. 킹.
와.
킹 포켓으로 팻두님의 승리가 가져갑니다. 리바인 하실 건가요?
네.
아, 리바인 갑니다. 리바인 가겠습니다. 남성분, 여성분 고르시죠?
남자 할게, 남성보다.
어, 남, 남성분 오십 퍼센트만, 오십 퍼센트만.
와.
네. 십만 칠 여성분들 리바인 좀 부담되시죠?
와, 잘 쳤네.
여성분들은 보호대를 차고 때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남성분이 흑기사도 있을 수도 있어요. 흑기사도.
흑기사는 칩 좀 나눠주네요.
흑기사한테는 뭐 따로 따로 뭐 연락하겠죠. 준비 시작!
오백 천 나와.
오백 천입니다. 오백 천. 이백 천 아니고 오백 천입니다.
바꿔드릴게요.
어, 칩 체인지.
그 만짜리.
뭐야?
너 친구야, 네가 나한테 줬잖아. 내 거 아니야? 네가 줬잖아.
아, 토너에서는 칩을 서로 줄 수 없습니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바꿔드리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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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프로젝트입니까 이거?
이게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아, 근데 아까 이거 왼손 아니었나요?
패가 안 들어와가.
패가 안 들어와서 파, 팔을 바꿨다고 합니다.
콜.
아, 콜!
콜 나왔습니다. 콜.
야, 킹파켓으로 또 팻두 씨가 칩 이 등이 되고요. 아직까지 칩 리더는 여기 육 번 자리에 창현 선수입니다.
임백천.
자, 임백천 있기 때문에. 자, 저, 저분은 술을 드시러 오신 건지 카드 참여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자, 지금 두 분 빼고 모두 콜. 아! 구가 쫑났습니다. 구구오. 자, 구구오 다이아몬드 투톤이고요. 구가 있으면은 정말 유리한 보드고, 그리고 다이아몬드 카드 두 개가 있으면 더 유리합니다.
만으로?
만으로! 얼마 전에 만우절이었죠. 네. 짧게 선생님, 만.
최홍만.
자, 최홍만. 자, 가죽 자켓, 그녀의 가죽 자켓은 폴드.
과감하게 가.
폴드. 아하. 쓰리 에이 세 분, 과연?
야, 유고!
저 수만요.
뭐라고요?
수영만.
아, 만.
콜.
콜 했습니다. 자, 과연 짝기 선생님
이만기.
이만기 선수 나왔습니다.
자, 일 번 플레이어, 오 번 플레이어.
두. 지금 웃어도 돼. 지금 웃어도 됩니다.
아.
자, 우리
아니 계속 미는 계속 가니까 쌓이니까 미치겠다.
아이씨.
너무 웃긴데?
총 만 구천 치 실시겠습니다.
자, 이만기 선수 애드립으로 두 명을 웃겼네요. 콜 했습니다. 자, 세 분이서 예, 과연 야, 에이스가! 다이아몬드 뽀뽀로 따라오신 분들은 flush가 made 됐고요. 아니면은 이 보드에서는 충분히 타이틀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어려운 보드죠. 스노우 보드인가요?
액션. 올인입니다. 올인 나왔습니다.
올인!
폴드.
폴드.
올인?
올인했습니다. 오월은 올인이 날.
이거 좀 해주십시오. 올인.
올인콜, 올인콜 받았습니다. 시민도의 콜을 올인 받았습니다.
아, 형님 뭐 타이틀이신가 봐요.
자, 올인 칩부터 우, 우선 공개하겠습니다.
한석규 한번 보시면 안 돼요, 한석규.
한석규.
아니, 죄송한데요. 아, 저 플러시예요.
오, flush. Q flush, Q flush.
이
어, 자,
구가 세 개, 구세 개, 구세 개 프로젝트.
아, 이렇게 해서 flush로 해서 우리 짝기 선생님의 올인입니다. 자, 리바인 하실 건가요?
개그를 위해서
자, 리바인 하겠습니다.
여성분.
여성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 고개 끄덕이면 참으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백이십 퍼센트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안 아픈 거 나, 나만 아팠나?
진짜 하나도 안 아파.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고요?
예, 예.
하나도 안 아프다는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다섯 개 엔트리는 여성분들 빼고는 남성분이 때리는 걸로 할게요.
아니 하나도 안 아프다 그러면서 다리 쩔뚝거리면서 오늘 그걸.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어, 칩 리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칩을 올릴 수 있는 이벤트 시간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이벤트.
제시어를 듣고 삼행시에 도전해라. 삼행시에 점수를 매겨 점수별로 칩을 얻는다. 단 재미가 없으면 칩을 빼앗기니 주의.
영등포 모나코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제시하는 자, 우리 채널의 이름 쇼다운입니다. 먼저 도전하면은 상점이 있어요. 왜냐면 먼저 도전 생각할 시간 없기 때문에 먼저 도전. 아! 시험 쇼다운을 말하고 바로 했기 때문에 좀, 좀 추가 점수 줘야 돼요. 쇼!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다!
다 쏠 수 있어!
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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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쏠 수 있어!
빵! 여기까지입니다. 자,
잘한다.
아, 잘한다.
어.
잘해, 잘해.
잘한다, 진짜.
자, 과연 몇 점입니까?
네, 오 점 드리겠습니다.
오! 야, 오 점!
왜 그러냐면 자기 캐릭터를 살려서 삼행시를 한 거예요. 어. 자, 다음 삼행시 도전하실 분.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개그맨들이 약간 조금 머리가 좀 빨랐나요? 자, 제가 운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
쇼, 쇼, 쇼. 쇼가 세 개면 쇼 세 개. 쇼 세 개 프로젝트.
다!
다, 다, 다. 다가
집 하나 뺏어주시면.
아, 집 하나 반납입니다. 만집 주세요.
도전.
도전! 오! 삼행시의 페이커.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삼행시의 우사인 볼트.
기대하면은 아, 더 성공하기 어렵잖아요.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준비됐나요?
오케이.
쇼!
Show me what you got.
다!
다음에 what you got.
운!
운명 what you got.
어?
네, 다섯 개 주세요.
어? Show me what you got.
취향이 독특해.
잠시만요. 잠깐 여기 좀 의욕이 다들 있어가지고 잠깐.
이거 인지도
잠깐, 잠깐만요. 이게 오만 원이 나는 저, 아닌 것 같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여기, 여기 빵 다 인정했네요. 예.
아, 이거 십만 원짜리다.
다음 도전하실 분.
쇼, 쇼메오스카 뭐가 나요?
저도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 말인지
아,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 사람만 웃기면 되는 거예요.
쇼미오스카.
봐봐, 재밌잖아. 쇼미 어떡하시 이게 재밌는 거라고.
그게 무슨 그게 무슨 뜻이에요?
모르지.
아, 자기도 몰라요?
모르죠.
쇼미오스카.
아, 아, 있죠.
자, 그러면은 쇼다운도 되고 모나코도 되고. 아, 좋았어요. 어, 뭘로 하시겠습니까, 제시요?
모나코.
아, 알겠습니다. 모,
모미오츠카.
나,
다미오츠카.
코,
코미오츠카.
네, 다섯 개 주시면.
아니, 아까 이게 뭐냐고 한 사람이 자기가 웃었어.
아까 뭐냐면.
아, 반복 다음 반복은.
이거는 좀 임다 씨 감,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성 참가자 분들 중에 한번.
아, 한 번만 하자.
중요한 건 여성분은 웬만하면 많이 웃어줄 거죠? 네. 야, 예. 어!
저는 좀 한 명한테 말하고 싶어요.
누구한테?
어.
임다 씨한테? 뭐?
뭘 봐?
아, 뭐, 뭘 봐?
아,
뭘 봐?
오늘 제가 띄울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모.
뭘 봐?
나.
나 좋아하냐?
코.
콘도.
아프리카식으로 가네. 콘, 콘도를 사오래요. 아, 콘도를. 부자를 좋아하는 거.
아까 숙박업소를.
네.
예.
본인이 하고 웃으셨기 때문에 십 퍼센트.
여기, 여기다, 여기다 십 퍼센트 받아주시고요.
네, 세 개.
자, 심사위원으로 고생해주신 우리 영등포 모나코 사장님 다시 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빅블라인드 경기도 이천입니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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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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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천 콜입니다. 이천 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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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인.
올인 나왔습니다. 올인.
십이만 천입니다.
과연? 어? 어?
콜. 십이만 천.
우리 칩리더 창현 씨는?
콜이.
콜입니다. 야! 올인 콜을 지금 두 명이 받았습니다. 과연?
콜. 아! 이거 빨리빨리 해서 이거를 리바인을 없애버려야.
아, 작전.
저 죄송한데 그 킥복싱 그거 자리 좀 준비해 주세요.
어? 어, 웃었, 웃었어요. 어, 이거 십 퍼센트다.
이거 십 퍼센트다. 와, 미쳤다. 야, 이거 십 퍼센트다.
안 맞아도 되겠네.
얼마, 얼마요?
삼만.
삼만. 와. 자, 그러면 선 올인칩 문기 씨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에어라인인 줄 알았어. 와, 에이스 사. 와, 킹텐. 야, 에이스 큐 잡혀 있어요. 잠깐만요. 사팔로.
몰라, 사팔 몰라, 사팔 몰라.
어.
어, 사팔
삼, 사, 오, 육, 칠.
아, 육, 육만 나오면. 와, 됐다, 됐다. 재원아, 됐다. 너 됐다.
이.
아.
아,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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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올승, 올승, 올승. 자, 세 명 리바인 하실 겁니까?
네. 바로 맞을게요.
남자밖에 안 됩니다. 남성분.
아, 남자밖에 안 됩니까?
남성분 백 퍼센트밖에 안 되죠.
네. 저 아까 맞았거든요.
네. 저 백 퍼센트는 아니고, 아, 팔십, 백이면 죽을 수도 있어, 진짜. 자, 준비됐나요? 카메라 준비됐나요? 와, 통과!
통과입니다.
아, 우와. 고통을 잘 참네. 고통을 잘 참어. 아까 임다님께서 하나도 안 아프다 그래가지고.
저 아파, 아팠어요.
아, 예.
팔십 퍼센트만, 팔십 퍼센트만.
어, 잠깐, 왼발이면 좀 약하지 않아요?
왼발점입니다.
아, 왼발.
아, 감사합니다.
아, 뺐어. 이거 뺐어. 아, 뺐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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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뺐어. 이거 뺐어. 다시, 다시. 빼면 안 되지. 하모니카 빼. 다시, 다시.
아, 씨.
와! 자, 삼천에 육천입니다. 자, 콜은 육천이고요. 아직까지 세단이라고요?
세다.
자동차 세단을 물 저쪽 가서 드시면 됩니다.
물 있어요?
짧게 씨 앉아주세요.
저기 죄송한데.
음, 아 예.
집 세 개.
집 세 개 부러질게.
올인 나와. 어, 문규 씨는 무조건 올인이네요.
홀드.
아니 저쪽 먹었네.
잠깐만, 콜.
둘 라이벌이네, 라이벌.
콜.
콜.
어, 혜선 씨 처음 삼만짜리 큰 거 들어갔다, 큰 거. 어, 잠깐만, 삼만인데 하나, 둘, 지금 두 명 콜, 세 명 콜, 네 명 콜, 마이 콜.
콜.
콜. 어. 야, 멘트 콜.
세 개.
아, 또 클로바 투톤이 떨어졌습니다. 에이스와 클로바 투톤. 체크. 조재원 씨 체크. 임다 씨 체크. 팻두 씨 칩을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체크. 체크.
체크.
아. 자, 이거는 all check이죠, all check. 아, 육이 쫑났습니다. 에이스가 들고 있어도 육이 쫑났으니까 무섭죠. 어, 체크. 자, 지금 또 쏠 수 있어가 멘트로 또 죽이고 있습니다. 자, 벌써 킥복싱 선수 준비하라고 한 거 보니까 패가 안 맞았네요.
책, 책.
자, 책. 혜선 씨 책. 책. 어? 삼만. 삼만. 콜.
홀드.
홀드 했습니다. Nice good fold죠. 자, 혜선 씨. 야, 이거, 이거 이기는 사람 집 많이 싸요, 그렇죠? 자, 우리 달러 씨. 달러 씨, 어, 네일 아트에 신경을, 어!
나 진짜 좋은 거야, 진짜로.
자, 마지막 리버가 남았습니다. 리버는 과연 육! 와! 육 있으면 육 포카입니다.
육 세 개.
칩이 없습니다. 칩이 없어요. 칩이 없어요. 칩이 없어요.
올인.
올인! 올인. 자, 올인 나왔습니다. 칩니다. 올인 나왔습니다.
홀드.
올인 나왔습니다.
왜 올인이에요?
왜 올인이에요? 이유를 물어봤어요. 야!
제가 올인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이병헌 씨 나왔던 나나나나나나나나니 오며
나도 그 드라마 좋아해.
아하! 그 드라마 좋아해. 그 드라마 좋아해. Love, love, love.
홀드.
자, 아까 너무 좋다며.
뻥이었어.
자, 그러면은 올인칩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이스.
오면은 오십이죠?
오, 이,
십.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격식 선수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 올인 선수.
와! 어, 여기 왜 이렇게 좋은 것만 나와?
와, 육포커가 나왔어. 이거는 혜선 씨가 패를 오픈을 해도 지는 거죠. 예. 그래도 오픈해야 됩니다. 올인이기 때문에. 킹, 킹마.
들어갈만 했네 진짜. 런이, 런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혜선 씨랑 문규 씨랑 올인입니다. 리바인 하실 겁니까?
무조건 합니다.
하실 겁니까? 네. 잠깐만요. 남성 참가자분들, 혜선 씨가 올인 났기 때문에 혜선 씨의 흑기사가 있습니까?
아, 네.
흑기사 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흑기사겠습니다.
아! 아! 중요한 거는 조건 없이 흑기사?
조건 없이 흑기사.
어?
어? 와, 진짜 멋있다.
자, 이분은 지금 칩 리더신데 포카인데 또 콜을 따줬기 그 미안함도 있죠, 그렇죠?
미안함도 있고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예. 그 중요한 거는 본인이 소리를 내면은 또 아름다운 혜선 씨가 칩을 오만 원밖에 못 받아요.
네. 네.
그러니까 소리 안 내야지 혜선 씨가 십만 원을 갖고 갑니다. 혜선 씨 얼마 받고 싶어요?
십만이요.
십만 받고 싶답니다. 자.
와, 와 센다. 와.
이거는 순전히 혜선 씨를 위해 참은 거야.
아니 진짜 아프다.
직접 혜선 씨에게 전달해 주세요.
아, 네. 진짜 아프네요.
한 명 더, 한 명 더 있습니다. 한 명 더 있습니다.
유혹을 한번 해서 약하게 때리게 하는 것도.
어, 이거 가능해요.
그럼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모르는 게 없는데 팬티를 보여줘라.
아, 근데 얘는 지금 웃어도 되는 상황에서 개그 치고 있어. 자, 불쾌하면 더 때려도 돼요. 불쾌하면 더 때려도 돼요. 아, 이거는 하모니카를 뺏게 되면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면은 십만 원 드릴게요.
어?
소리 되든 안 되든. 그러니까 십만 원 채우고 가는 거지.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한 대 맞으라는 거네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소리를 안 내면은 십오만 원이 되는 거지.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만약에 참으면은 십오만입니다. 때리는데 또 때려야 돼요.
아,
와, 양말 벗었어, 양말.
아, 이거는.
와.
어, 아프실까봐.
이게 더 아프대. 그러니까 더, 덜, 덜 아프대. 어, 덜 아프대, 덜 아프대.
이건 노력이 노력이 가능하니까.
자, 우리 핸드분의 다수결로 처음에 문규 씨가 어, 하모, 하모니카를 뗐기 때문에 오만 원 일단 드리고요. 그리고 아니다, 이번에도 하모니카 안 뗐다. 오만 원 줘야 돼. 아니면은 십만 그냥 주자. 너무 십만 줘야겠다. 자, 십만 원을 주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니, 오, 오만 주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오만. 여기서 십만입니다. 총에서 십만입니다. <laughs>